자, 다음 55번입니다. 점과 좌표, 평면 좌표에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통해서 이제 특정한 길이의 최대값, 최소값 찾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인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어떤 특정한 두 개의 점 사이 그리고 하나의 움직이는 점을 가져다 놓고요. 그러한 것들의 길이에 관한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 유형은 크게 보시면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지금 같은 유형으로 정말 솔직하게 그냥 식을 세워서 함수적 접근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아직 이 접근을 배우기 전이잖아요. 그러니까 뻑해야 이제 아마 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, 제한 변형이 있고 없고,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 식을 세운 뒤 그 식을 어떻게든 함수적인 이 접근을 하셔서요. 함수적인 해석을 하셔서요. 그 내용의 최대 최소를 찾자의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 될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자, 대칭이동. 이거 중3 때 피타고라스에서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뒤에서 더 다루겠지만요. 자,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갈 때 x축에 있는 임의 한 점 P를 거쳐서 갈 때, 그죠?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P, AP 플러스 BP의 최소값은 둘 중에 하나, 대칭이동이었을 때 얘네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합동 조건, 이놈 더하기 이놈은 이놈 더하기 이놈, 이놈 더하기 이놈의 최소값은 일직선일 때, 그죠? 뒤에서 한번 더 다룰 겁니다. 자, 세 번째는요, 의미 해석이에요. 역시 이 문제도 뒤에서 다룰 건데요. 세 번째 유형은 이제 문제 다룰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. 크게 보시면 세 가지예요. 이렇게. 자, 그럼 그 문항의 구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? 얘는 상당히 특징적이에요. 눈에 띄어요. 대칭이동에 관한 최대 최소 문제는 정말 딱 문제를 보시면 눈에 딱 띕니다. 이거 대칭이동 해야 되는데 문제 역시 접근하면서 보시고요. 얘도 되게 눈에 띄어요. 역시 문제 접근하면서 볼 거고요. 이 함수적 접근해야 되는 문제는 거의 대부분 제곱식이 들어가 있는 이러한 식이죠. 점과 점 사이 거리식 자체, 구하는 공식 자체에서 근호를 포함하고 있죠. 그죠? 자, 그러니까 아마 제곱된다면 근호가 없어지면서 그 근호 안에 있었던 식은 아마 2차식의 형태가 될 것이잖아요. 그죠? 거의 대부분 이런 형태를 보시는 순간 함수적인 접근을 하자라고 보시는 게 맞죠. 자, 문제 보죠. 좀 꼼꼼히 한번 이 문제는 그려볼게요. 자, y는 x 플러스 2라는 직선 하나 지나가죠. 됐나요? 자, 점 A 2,1입니다. 한번 대입해보세요. x에 2를요. y 1 나옵니까? 아니죠. 이 얘기는 뭐냐면 2,1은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이고요.
자, x 2를 대입해 보시면 함수값은 4죠. 근데 2,1이라는 점은 이 직선 밑에, 사실 그러니까 부등식의 영역을 배우고 왔어야 되는데 교육과정에서 빠졌네요. 자, 요게 좀 위치하겠다. 직접 그려보시면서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지금 연습을 많이 해놓으셔야지 나중에 이제 이 정도의 내용이 머릿속에서 쭉 펼쳐지죠. 연습을 통해야 됩니다. 자, 5,4입니까? x에 5 대입해보죠. y값 7이죠? 그럼 5,4는 역시 x equal 5에서 이 직선 값이, 직선의 함수 값이 얼마? 그죠? 7이잖아요. 5,4는 당연히 밑에 쯤 있겠죠. 그래서 얘가 점 B로서 자, 얼마입니까? 5,4라고 보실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나서요. 점 P는 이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, 자, A, B 하지 마시고요. A 플러스 2로 잡으셔도 되네요. 자, 그리고 나서 AP제곱 플러스 BP제곱을 있는 그대로 식으로 펼쳐내는 겁니다. 자, AP 길이의 제곱 루트 빼고요. 자, A 마이너스 B의 제곱. 자, 그 다음에 얼마죠? A 플러스 2 마이너스 B니까 A 플러스 1의 제곱. 자, 그 다음에 BP의 제곱. 자, A 마이너스 5의 제곱인가요? 자, 그 다음에 얼마죠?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죠. 자, 이것을 우리가 AP의 제곱, BP의 제곱의 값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. 자, 점 P가 움직임에 따라 생기는 변화는 점 P의 <coughs> X좌표 A가 변함에 따라 새로운 함수로서 해석이 가능해짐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시면요. A제곱 4A 플러스 4. 밑에도 그냥 쓸게요. 다 더하고 다 더할 거니까요. A의 제곱 2A 플러스 1이고요. 자, 전개해서 A의 제곱 10A 플러스 25가 됩니까? 전개해 보시면 자, A의 제곱 4A 플러스 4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식을 모두 더한 값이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, 즉 4A 제곱이죠. 더해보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6A까지 만들어지네요. 자, 상수값 갑시다. 5고요. 30, 34네요. 자, 결국 이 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시오. 얘를 FA 취급해버리죠. 뭐. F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시오. 단 A는 모든 실수 전체에서 이 직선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. 자, 4로 묶어내시고요. A-2의 제곱 가죠? 됐나요? 전개해보시면 16 생기니까 뒤에서 16 빼셔야 돼요. 18 이렇게까지네요. 자, 따라서 A 좌표가 2일 때, 그럼 사실상 얘는 2,4일 때, 자, FA, 즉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의 최소값은 자, 18이다. 이렇게까지 답을 내시면 되는 문제죠.